왜냐면 그때 흑김 씨가 뭐 했냐면 정숙 씨, 10기 정숙.
음,
그분이 하소연하는 거를 들어줬어. 굉장히 많이.
음,
굉장히 이거 굉장히 고역일 수 있거든. 너무 힘들 수 있고. 근데 묵묵히 들어줬어.
음. 아, 근데 오늘 흑기님이 과거 얘기를 하셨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서 그 얘기를 했어. 전 부인이랑 싸웠었는데, 자기가 지금 너무 좋은 얘기를 못 할 것 같으니까, 처가에 일주일 있다 와라.
응, 응, 응.
근데 나는 그 부분이 솔직히 잘 이해가 안 갔어.
어,
어. 나갈 거면 자기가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왜 나, 왜, 왜 본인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가야 돼? 나 너 보면 때릴 것 같으니까 일주일만 나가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닌가?
그렇게는 안 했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는 안 했지만 그런 식의 얘기가 아닌가 싶어.
아, 그 사실 뭐 이거는 모르긴 하지. 어떻게 이런 얘기가 진행이 됐을지는 그건 둘만 알 수 있는 일이긴 한데.
음, 그건 맞아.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음,
근데 전부인도 되게 슬퍼했다고 하잖아.
음,
처가에 가 있어라. 근데 뭔가 그렇지 않아? 처가에 가 있어라고 했는데 여기서 헤어진 이유가 처가에서 그걸 안 좋게 봤고 일이 커져서 헤어지게 됐다며.
음,
근데 이렇게 된 거가 그러면 처가의 입김 때문이라는 거잖아.
그치.
그럼 처가의 입김이 크다는 거 이꼬르 전 부인이 처가에 많이 의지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처가에 가 있으라고 한 거 아닐까 싶어.
아, 그런 것도 있겠지.
응.
그치, 처가에서, 근데, 처가 입장에서는, 아니, 내 딸을 감히 내쫓아?
뭐, 음, 음,
지가 뭔데 우리 딸 내쫓아?
음.
그러면 전부인도 그러네? 내가 왜 나가, 내 왜 나와야 되지?
어,
같이 화가 난 거지.
그렇지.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이 흑김이라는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 걸 알면서도 처가에 의지를 많이 하는 부인이었다면은, 어, 라이팅을 당했을 수 있다.
음, 음, 음,
네 남편이 별로다라는 라이팅을 당해서 결국에는 뭐 기회를 줬다며 뭐 택시 타고 와라 하면서 했는데 기회를 줬지만 결국에 이제 부모님한테서 못 벗어난 거지.
그치. 그럴 수도 있지. 음. 그리고 애가 두 명 있다 그랬는데, 지금 한 명씩 키우고 있다 그랬거든?
응.
그것도 사실 그렇게 흔한 경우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한 명씩 나눠 키우는 걸로.
어, 어, 진짜?
왜냐면, 그러면 이게 어쨌든 형제인데, 형제인가?
응.
자매인지 모르겠는데.
어, 남자애 둘이라고 했던 것 같아.
아, 남자 형제라 했어.
응. 응.
형제가 떨어지게 된 거잖아.
응.
그건 어떻게 보면 나는 아이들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든.
그래?
음,
왜? 누구는 둘을 고려해서, 뭐, 저는 아빠 따라갈래요? 저는 엄마 따라갈래요? 선택했을 수도 있잖아.
그런가? 나는 그게 어쨌든 애들을 위했다고 보진 않아.
그래?
음.
음.
그래서, 어,
아, 근데 여기 이것까지는 난 이제 섣부르게 판단하기엔 좀, 어, 이것까지 섣부르게 판단하기까지는 좀 너무 조금 들었다.
너무 많이 나갔나?
이걸 더 많이 들었으면 참 모르는데.
그래서 그냥 내 개인의 생각으로는 뭔가 사람이 좀 정이 없어 보인다?
네?
흑김님이.
진짜?
음.
그래?
말수도 적고, 약간, 음, 좀 정을 잘, 잘 떼는 스타일인 것 같아.
아니야, 이 사람 친해지면 말수 많을 스타일인 것 같아. 정이 없어 보인다. 난 그렇지 않은 것 같아. 아니야. 아, 난 아닌 것 같아. 개인적으로 난 아닌 것 같은 게 왜냐면 그 십기 정숙님이 지금 내가 어디서 봤을 때는 <laughs> 이 사람만 이분 음식점 가서 막 음식도 먹고 교류를 하는 것 같던데?
아, 최근에도 교류를 하는 모습이,
응응응. 어어. 그래서 나는 정이 없어 보이는 건 아닌 것 같아.
아, 그래.
응. 그냥 친해지기까지가 좀 오래 걸린다.
오래 걸리지만, 막상 사귀면 재밌는 스타일.
응. 친해지면은 뭐 재미있는 것까진 모르겠지만.
친해지면 말이 많아지는 스타일.
응응. 아, 왜냐면 아까 영자님이랑도 얘기 많이 했잖아.
음,
영자님이랑 있을 때 제일 얼굴이 편해 보였어.
십기 영자님.
응. 쉽게. 나는 이분 괜찮은 것 같아.
음, 근데 둘이가 동갑이고 괜찮긴 한데,
응. 뭐 동갑인 거는 뭐 별 상관없어. 아, 이분이 어리긴 하지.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잘 어울리진 오래 가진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냥.
진짜?
음, 개인적으로는 봤을 때는 좀 어울리지 않아.
왜?
뭔가 티키타카가 좀 잘 안 맞을 것 같은 느낌?
어, 그래?
왜냐면 둘 다 독특한 스타일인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이분이 독특한 사람을 좋아한다고 했어. 자기 입으로.
아, 독특한 사람.
응. 저는 좀 독특한 사람을 좋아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그래서 황 씨도 좋아한 거야.
아, 황, 오, 독특한 사람.
응. 응. 그 이분은 역경이 주어지면 헤쳐나가는 그 기쁨도 있는 분 같아.
음,
응, 난 무난할 것 같다. 둘의 연애가 좀 무난할 것 같다.
둘이 그러면 결혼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내가 뭐 점쟁이야?
너의 생각을 얘기해보라는 거지.
그래?
나는 결혼 못할 것 같아.
아, 진짜?
음, 음, 서로 특이하기 때문에, 특이한 것 때문에 좋아하지만 특이한 것 때문에 헤어질 것 같은 느낌이야.
왜, 왜, 왜? 진짜?
음. 그리고 흑김님이 어쨌든 애가 있으니까 그것도 조금 있지 않을까.
음, 그거는 모르겠어.
그건 어쨌든 내 생각이야. 음.
너 생각 그럴 수 있지. 어, 나는 뭔가 결혼? 뭐, 갈 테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분도 되게 차분한 성격인 것 같고, 이분도 좀 차분한 성격이라서.
음. 다음 주에 이제 십기 영자가 누굴 선택하는지가 정말 궁금해지는 거거든.
아, 음, 영자.
그 상황, 마지막 상황에서 봤을 때 10기 정숙님이 백김을 선택할 것처럼 보여졌어.
백김은 근데 뭔가 교류가 없었을 것 같은데?
그러면 10기 정숙님이 백김을 안 하면 다른 사람이 오히려 할 만한 사람이 없지 않나? 마지막 데이트니까 아니면 새로운 사람을 선택했을 수도 있을까? 황님이나 박, 황,
황은 안 할 것 같아.
황은 안 할 것 같고 박도 아닐 것 같잖아.
박은 아닐 것 같아.
음, 배도 아니고.
배는 완전 아니고.
그럼 흑은?
흑이랑 지금 백만 남은 거지?
어, 흑이랑 백인데 흑은 너무 어리단 말이야.
흑. 아, 지금 정숙 씨 얘기하는 거야?
10기 정숙님이.
음,
아, 그냥 지금 10기 영자랑 왜냐면 둘이 겹칠 거라는 얘기잖아.
음, 어, 맞아.
예고편만 봤을 때. 근데 10기 영자가 백님을 선택하는 것도 이상하단 말이지. 갑자기.
이상해. 어, 이상해.
근데 얘기를 안 해봐서 또 해보고 싶을 수도 있어, 10기 영자가.
음, 얘기 안 해봤다고 해보고 싶을까? 그냥 아니, 난 이 사람이 아니니까 모르지, 그건.
그러니까 백김 아니면 흑김이다. 그러면.
어, 어, 그렇지.
근데 난 백김일 확률이 높다고 봐.
정숙 씨는 확실히 백김한테 갈 것 같았는데. 근데 뭐, 괴로워하는 거 보면은 백김이겠지?
백김.
그러면은 흑김이랑 얘기를 너무 많이 했다고 생각해서 혹시 백김을 선택할까?
10기 영자가.
응, 그럴 수도 있나?
그러니까 이게 10기 영자가 백님을 선택했냐. 10 아니면 10기 정숙이 흑님을 선택했냐. 이게 두 개 다 이상한 선택이란 말이지.
어, 잘 이해가 안 되지.
왜냐면 두 개 중에 하나는 정답이어야 되는 건데.